전라북도 남원 덕음산 산행에 따라 나섰다가 춘향전을 모티브로 한 관광지 춘향전과 쾌걸 춘향의 촬영지로 다섯 개로 춘향의 일대기를 재현하고 있는 춘향 테마파크를 다녀온 영상입니다.
나갑니다.
덕음산을 종주할 A팀 회원들을 안곡마을 앞에 하차시키고 나머지 회원들은 남원읍 요천가에 있는 춘향 테마파크로 출발합니다. 오늘은 봄이 시작된다는 입춘 전 전날이라 그런지 며칠 동안 혹독하던 추위가 정상의 날씨로 들어섰어요. 남원 춘향교 건너 관광단지 사거리 옆 주차장에 도착합니다. 앞에 보이는 남원 에어레일은 운행하지 않고 바로 앞에 있는 테마파크는 뒤로 미루고 춘향촌으로 들어갑니다. 상가지역을 쭉 지나서 왼 능선에 전망대가 있는 레스토랑으로 올라갔어요. 그런데 이 능선은 주차장과 춘향촌 정문 사이에서 시작하는 덕음산 능선이더라고요. 아, 이제 능선 따라서 덕음산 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통일신라시대 석가모니 부처님이라는데 이건 최근에 만들어 놓은 것 같고, 있고 열한 시 사십 분 백육십 풍도 전시 체험장 갈림길이네. 덕음정은 여기서 오백 미터. 열한 시 사십삼 백육십오 왔더니 경사가 끝났는데 쉴 의자가 있고
길 상태로 봐서 등산객들이 많이 다니는 것 같아요.
가로등이 설치되어 있어서 야간 산행도 하도록 되어 있네. 저기 조금 더 가면 갈림길 있는데, 흐, 그놈 참 솔밭 능선길이야.
넌 젊어서 병원에 좀 가봤으면 좋았을 것 같아. 덕음정까지 올라가 보려고 맘먹고 출발했는데 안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되돌아 춘향촌으로 내려왔습니다.
다시 전망대를 거쳐서 되돌아서 내려가는 길입니다. 요가 아까 출발했던 그 전망대 입구. 전망대 입구에 와서 동쪽으로 올라가 보죠.
왼쪽으로는 이 대나무 숲이 아주 우거져. 왼쪽에 남원랜드가 있는데 문을 닫아놨네. 남원 허브랜드. 저 위에 덕음정이 보이고 뒤로 그리고 앞에는 그네도 있고 뭐 그런데 할 수 없이 발길을 돌립니다.
오른쪽으로 갑니다.
약수터 국수인데 여기가 맨 위에 있는 주차장이고 능선으로 올라가는 데크 계단이 양쪽으로 있네.
둘 다 달음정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그 오른쪽으로 있는 데크 계단길이요. 경사는 전부 약해.
그 주차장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는데
오른쪽에 국립민속국악원 건물이 꽤 큰 게 있는데 그리 들어가 볼까요?
국악원 앞마당에 와서 보니까 오른쪽 능선에 덕음산 등산로에 있는 레스토랑이 잘 보이네요.
그 앞에서 국악원 앞에서 본 이게 전망대고
아래로 보이는 커다란 건물은 춘향문화예술회관이에요.
저쪽에 그 항공우주국
앞에 언덕에는 남원 에어레일 보이네요. 아직 국립민속국악원 앞마당에서 그 국악원 건물을 보는데 건물 크기가 굉장하네요. 대단히 커요. 그런데 내려가는 길이 없어서 두리번거렸는데 맨 끝에 가서 내려가는 계단이 나와요.
이거 내려가는 길을 못 찾겠네.
문이 잠긴 것 같아서 안에는 못 들여다봤어요.
그 허브랜드 있는 왼쪽으로 끝에 와야 내려가는 계단이 있네. 이리 내려가요. 이쪽이 남원랜드로 해서 극락암 가는 길인데 극락암은 못 가봤어.
이번에는 종합예술회관 앞마당에 내려왔어요. 거기서 춘향문 쪽을 바라본 거고, 예술회관 마당 앞에는 조각작품이 서너 점이 있고,
여긴 문화예술관 쉼터.
온누리 신협 정기총회가 있는 모양 같아요. 밖으로 나와 조금 올라가서 우측 골목길로 올라가 봤어요.
조금 더 올라가면 천문대 가는 갈림길이 있네. 천문대 육백 미터.
천문대 미술관으로 올라가는 길이군요.
천문대 가는 길인데
앞에 보이는 건 천문대로 가는 길의 에어레일 타워예요.
공사 중이라 여기는 출입 금지가 돼 있고, 거꾸로 지금 가고 있어요.
여기가 춘향촌 정문에서 올라와 가지고 나가는 출구인데, 타워 있는 데로 가기 전에 여기 먼저 둘러봐야 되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춘향촌을 거꾸로 내려가는 셈이 됐네요. 그러면 이제부터 이 춘향 테마파크의 중심이 되는 춘향촌으로 들어가 봅니다. 출구문 왼쪽으로는 축제장이 있고, 출구문을 지나서 춘향촌에 들어왔어요. 춘향이 옥중에서 썼다는 시 한번 읽어봅시다. 안에 어느 때에 임을 이별하였던가. 엊그제 겨울이더니 이제 또 가을이 깊었네. 거친 바람 깊은 밤에 산비는 내리는데 어찌하여 남원 옥중에 죄수가 되었는고. 앞에 보이는 초가 왼편으로 들어가면 시련의 장이에요. 춘향이가 거울 원 앞에서 고문을 받는 시련의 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연, 내 죄를 네가 알렸다 했겠죠? 이실직고 하렸다. 허허, 그래도 매우 쳐라. 남원 사람들이 들으면 좋아하지 않겠지만은 춘향은 소설의 주인공일 뿐 실존 인물이 아닙니다. 시련의 장을 돌아서 밖으로 나갑니다. 이 계단을 올라가면은 천문대로도 가고 아래로 내려가기도 합니다.
지금 다녀온 데가 옥사장 있고,
이 언덕에 올라오니까 대방고부라는 누각이 나오네요.
여기가 관아구먼. 대방고부.
관아 누각이 나오는데,
뒤에는 그 전망대가 보이고 올라갑니다.
계단을 올라가 현관문으로 들어가 봤더니 이서도 원님 앞에서 춘향이가 고문을 받고 있네.
능선에도 또 건물이 있네. 거의 약하게 생겼구나. 남원 도호부. 오른쪽으로 있는 건물로 들어가 보는데
동원 안에는 내아와 객사가 있는데 여기는 내아입니다.
매화나무가 있고 나갑니다. 이건 관아 들어가는 현관인데 다시 관아를 거쳐서 저 능선에 올라가 보죠.
다시 태화고부와 태영장을 거쳐 오른쪽으로 나갑니다.
관아에 들려서 저 능선으로 올라가 봅니다. 그런데 그런데 모노레일이 지나가는 것 같아. 무슨 저건 정자인데 전망대가 있고 여기 정자 앞에 왔는데 그 뒤로 모노레일이 지나가고 모노레일 밑으로 해서 저기 또 초가집이 나오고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네. 이 위로 지나가는 모노레일 먼저 볼까요? 옛 생활기구.
에어레일 밑을 지나면은 옛 생활 가구를 전시한 집이 나와요.
저 실엉이도 뭐가 많이 올려있네. 바로 뒤에 그 저 모노레일 전망대긴 바로 뒤에 그 천문대가 있구먼. 저 언덕에도 또 초가집이 있어요. 그 내려오는 오른쪽으로 서당이 있네. 들려보지? 덕 언덕으로 가면 초가집 있고 거기서 왼쪽으로 하면 남원 항공우주천문대인데
그 서당에서 나와서 왼쪽 능선은 천문대 가는 길이요.
이별 장면이에요.
춘향이 이별의 장면이군요.
울지 말고 잘 있거라. 내 울음 한 소리에 이내 일천간장 다농. 그 초가집은 외양간 뭐 헛간 이런 건가 보고 능선에 있는 건 그리고 여기는 못 들어가게 막아놨네요. 천문대 들어가는 길은.
춘향 테마파크 관람 관문이라고 써 있는데
능선에서 아까 지나왔던 생활용품 가옥이고 서당이고 되돌아서 내려가는 중인데 여기는 이별 장면. 내려오면서 그 왼편으로 있는 춘향전 세트장이네.
집 안에는 옛날에 쓰던 베틀이 있고 베틀 각 부분의 명칭을 자세히 써놨네요.
베틀 구조를 자세히 설명해 놓았군요. 모노레일 있는 옆으로는 사람이 다니도록 해놓은 것 같은데 춘향 세트장을 나와서 내려가는 중이에요. 왼쪽으로 나오니 초가에 들어가 볼게요. 민가 같아.
여기는 춘향의 어머니인 기생 월매의 집이군요. 여기서 잠깐만, 논개와 춘향은 기생이라는 점에서 생각을 같이 하기 쉬운 전라북도 장수 출신 논개는 관아 기생으로 임진왜란 때 남강에서 일본 장수를 껴안고 함께 물에 빠져 죽은 우리가 존경하는 실제 인물이고, 반면에 성춘향은 기생 매월의 딸로 태어나 이몽룡과 사랑을 나누는 소설 속의 주인공으로 가상인물입니다.
부용당.
그런데 남원 땅이 성춘향과 의적 홍길동의 소설 배경이 된 것은 어째서일까요?
배꼽이 보인다.
여러분께 숙제로 남겨두고 넘어가겠습니다.
뭐 녹음이 나오는데. 아, 월매가 음,
월매의 집을 나갑니다.
아니, 산에 갔다 오는겨? 오, 춘향전 세트장 중에 민간대.
이 골목을 따라 내려가면서 그리고 골목길이 끝나는 양쪽에 초가집 민가들이 여러 채 나옵니다. 오른쪽으로 보이는 계단은 관아 옥사정으로 가는 갈림길 계단이에요. 오른쪽 길은 관아 옥사정 그리고 국악관이 있는 중심지로 나가는 길이에요. 그리고 담장 너머 오른쪽 언덕에는 사랑과 이별 세트장,
혼쭐 나는 변사또. 여기서 돌아서는데 여기는 장원급제 금의 환영,
그 옆으로는 초가집 민가들. 이 지역이 영화 촬영장인 것 같은데
군노사령,
백호 선생님 있잖아. 아니 아니 면이는 거기 있어. 백호 선생님 조금만.
암행어사 출두,
언제 또 오겠어. 고일호 씨.
옥살이 하는 춘향이. 아, 산업으로 아싸 끌려가는 춘향이.
끌려가는 춘향.
변사또와 이방 방자의 하루.
그네 타는 춘향이 맹약의 장,
또 올라갑니다.
맹약 무료, 무료 체험 안내.
맹약의 당을 되돌아서 내려갑니다.
나갑니다. 입구에 돌탑들이 있고,
이제 춘향촌을 돌아서 나갑니다.
어, 왼쪽은 저 가마길이네. 저 위에 있는데 가마길 못 올라갈 것 같아. 어, 남원의 애수. 앉아서 타는 그네네. 비 안 맞고. 이 도자기 저 위에는 저게 가마골, 심수관 도예 전시관. 여기선 남원 시가지가 아주 잘 보이네.
도예관 안으로 들어가서 한 바퀴 삥 돌아 나왔어요.
모노레일이고 지금 도자기 전시관을 나가는 길이야. 여기는 그 남원 관아 입구고.
아이고, 음료수만 내네.
음. 향토박물관.
안에 들어갈 시간이 없어서
에스컬레이터가 있는데 나가는 곳은 계단을 이용하세요.
왼쪽 에스컬레이터는 운행을 안 하고 다른 쪽 계단으로 내려갑니다.
한 시 사십사 백 미터의 춘향촌 입구에 왔습니다. 여기가 매표소고 춘향 테마파크에 들어가 볼게요. 아따, 야외 무대가 꽤 크네. 여기 음악 분수대가 있고 춘향 테마파크고 앞에 다리는 남원 평화의 소녀상 테마파크 입구에 있는 거고, 여기가 남양, 아니 남원 관광단지고 앞에 있는 건 춘향교. 여기 주차장. 남원 관광지고 테마파크. 춘향교에서 보는 요천.
요천은 전라북도 장수 보만면에서 발원해서 이곳을 지나 섬진강으로 흘러들어갑니다.
엄마, 엄마.
남원 에어레일 춘향 스튜디오 스테이션인데 운행을 안 해. 한 시 오십육 분 주차장에 왔습니다.
이제 춘향 테마파크 관람을 마치고 아치형 다리 옆을 지나서 다음에 나오는 승사교를 건너 광활로 옆에 있는 추어탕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다름산에서 여기 광활로 입구에 왔어요. 남원 하면 추어탕이지. 가마솥 추어탕.